안녕하세요. 동인의 대변인 강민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민사소송으로 가기 전에 분쟁을 좀 더 부드럽게 해결할 수 있는 민사조정 제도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법적 분쟁은 무조건 소송으로만 해결되는 건 아니거든요. 때로는 싸우지 않고 조금씩 양보하면서 해결하는 게 좋을 때도 있겠죠. 그리고 소송이라는 건 결과가 확정되기까지 시간도 오래 걸리고 감정도 많이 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법원도 그리고 당사자들도 가능한 조정으로 끝낼 수 있다면 거기서 마무리하는 걸 선호합니다. 민사조정은 소송을 하지 않고도 분쟁을 해결할 수 있는 제도이고, 어떤 경우엔 소송보다 훨씬 빠르고 실질적인 해결책이 되기도 합니다. 민사조정은 법원에 조정 신청서를 제출하는 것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건이 접수되면 조정 전담부로 배정이 되고, 통상 변호사나 관련 분야의 전문가로 구성된 조정위원들이 사건을 살펴봅니다. 당사자 양쪽이 법원에 나와서 재판이 아니라 조정위원들과 함께 중간 지점을 찾아가는 방식으로 진행이 돼요. 그리고 조정이 성립되면 조정조서가 작성이 되는데, 이 조정조서는 판결문과 동일한 효력을 가지게 됩니다. 즉, 조정이 성립되면 항소도 불가능하고 소송처럼 다시 다툴 수 없기 때문에 그 자체로 종국적인 해결이 됩니다. 조정이 진행되는 분위기는 일반 재판과 확연히 다릅니다. 서로의 입장을 법리적으로 따지기보다 현실적으로 어느 선에서 합의하는 게 좋은지에 대한 설명과 설득이 중심이 됩니다. 특히 조정위원이 변호사님이 될 경우 이걸 재판까지 가면 이 부분은 불리하게 판단될 수 있다, 이건 지금 조정에서 받아들이는 게 훨씬 낫다 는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당사자에게 소송 리스크를 현실적으로 설명해 주기도 합니다. 반면 조정위원이 법률 전문가가 아니라 관련 분야의 전문가이실 경우에는 음, 양쪽 말을 다 들어봤다 하시면서 그 관련 전문성을 살려서 중간 정도를 좀 정해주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양쪽이 크게 다투지 않고 조금씩 양보해서 분쟁을 마무리하려는 분위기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소프트웨어 라이선스 문제처럼 기술과 법이 동시에 얽혀있는 사건의 경우 민사조정이 굉장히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작권자도 궁극적으로는 상대방을 법적으로 제재하려는 목적보다는 정상적인 라이선스 계약을 맺고 고객관계로 전환하고 싶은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민사조정이 분쟁의 감정을 줄이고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는 창구가 되기도 합니다. 조정은 누가 언제 신청할 수 있느냐에 대한 제약이 거의 없습니다. 원고든 피고든, 그리고 소송 중간이든 소송 전이든 언제든 조정 신청서를 내고 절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판사님이 재판하는 중에 직접 조정 회부를 권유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실제로 판사님이 조정기일에 나오셔서 양쪽을 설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여금, 물품대금, 뭐 공사대금, 계약금 반환, 공동주택 분쟁, 임대차 문제 등 민사재판에서 흔히 나오는 사건들을 조정으로 다룰 수 있는데요. 고등법원에서는 이 정도 사건은 조정 먼저 해보세요 라고 조정을 처음부터 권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법원이 소송보다 조정을 더 선호한다는 방증이기도 하겠죠. 조정은 무조건 성립되는 건 아닙니다. 한쪽이 전혀 양보할 의사가 없다거나 법적으로 멀리 떨어진 주장을 한다면 조정 불성립으로 처리되고 소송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조정기일에 양 당사자가 출석하지 않으면 조정이 불성립되는데, 일방 당사자가 조정할 의사가 전혀 없다 하면서 불출석 사유서를 내면 조정이 진행되지 않고 종결되기도 합니다. 민사조정의 장점은 신속성, 비용 절감, 감정 소모의 최소화입니다. 판결처럼 강제력이 있으면서도 당사자들이 스스로 합의에 도달했다는 점에서 수용 가능성도 더 높고요. 소송으로 가야만 해결될 수 있는 사건도 분명 있지만 가능하다면 조정을 먼저 시도해보는 것도 충분히 현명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동인은 의뢰인에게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드는 소송만을 강조하진 않습니다. 보다 쉽게 조정을 통해 해결할 수 있다면 그 방법 또한 사용해서 해결하려고 하죠. 동인은 십 대 로펌에 걸맞게 의뢰인에게 가장 최선의 방법을 제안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정제도에 대한 막연한 궁금증을 정리하고 실제 상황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정보를 드릴 수 있었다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